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플레픽 업다운 인덱스 플래너로 계획적인 하루를 시작하세요. 월간 일정 관리에 최적화된 이 플래너는 5,290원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홍언목요 다꾸 패키지로 다이어리 꾸미기를 시작해보세요. 예쁜 스티커와 수첩이 가득, 생일 선물로도 최고예요. 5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12개월 현금 챌린지로 즐겁게 시작하는 가계부. A6 바인더 다이어리와 현금 챌린지 속지로 알뜰한 소비 습관을 만들어보세요. 9,800원으로 시작하는 기분 좋은 재테크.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새롭게 태어나는 책, 룽고가죽 DIY 북커버. 낡은 책도 멋지게 변신시켜보세요. 천연가죽의 고급스러움과 9% 할인 혜택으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하세요. 단돈 8,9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심플한 A7 다이어리 리필 속지로 계획적인 하루를 시작하세요. 월간, 주간 계획을 꼼꼼하게 세울 수 있으며 부담 없는 가격으로 실속 있는 다이어리 생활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